자, 들어갔다 엄마.
네?
얼른 들어간다. 참나. 어쩔 수 없다. 엄마가 들어가면 따라 들어온다. 괜찮다.
Run.
헬레, 루피, 루피.
저 안에 던져봐봐. 루피 가지러 가나 보다. 안 간대. 헬링이 공 가지고 와. 헬링이 공 저기 있네. 루피 간다, 루피 간다. 루피 공 가지고 와.
루피 힘주고 있지? 루피 표정 봐. <laughs> 이게 뭐고? 이러는데. 루피 이렇게 배 있는데 받쳐줘 봐봐. 수영할 때. 힐링아, 니도 들어가라. <laughs> 루피 표정. <laughs> 세상에서 제일 불행하다 지금. 운다. 입 봐라. 루피 울고 있다 지금. 살 놔봐 빨리. 왜? 아니다, 괜찮다. 어, 피 났다고? 어디에? 나
아이, 기다려.
여기까지 되나? 루피야 잠시만 절로 가자 절로. 아 엄마. 오 엄마 조심. 아씨 아.
<laughs> 거기 안 된다, 루피. 일로 와, 힐링.
아 엄마 끌지 마. 엄마 발로 찬다.
나도 엄청 차였다, 아까.
아. 힐링이 데려올라 힐링.
잠시만.
많이 해.
아! 제발, 제발, 제발.
천천히, 천천히. 중간으로.
힐링, 힐링.
옳지, 옳지. 힐링 엄청 흥분했는데, 지금?
힐링. 알았어, 알았어.
힐링 아빠 여기 있네.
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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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힐링 거기 아니다. 힐링, 힐링이 불러라.
힐링, 일로 와, 힐링, 그거 아니다.
아!
<laughs> 힐링, 일로 와. 힐링, 일로 와, 아빠. 아빠 있네. 힐링, 일로 와, 일로 와. 아빠 있네, 아빠. 힐링, 힐링, 여기. 힐링.
힐링 거기 아니다.
힐링, 여기 있네.
빨리 불러라.
힐링.
아이고,
어딨노? 그 공. <laughs> 힐링이 다리 힘 없어졌어.
공주 안에 들어왔는데?
어디? 자기 잠수. <laughs>
말려와야지. 저 깨끗이. 신났다, 힐링이.
괜찮아. 어이구, 씨. 피방이 들어본다. 자,
나의 상처.
보자.
이규진이 형 내한테 책임 전가했다.
자, 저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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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